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꿀팁을 전해드리는 21세기 부동산 힐링캠프입니다. 요즘 주택시장은 쌓이는 매물 때문에 머리가 아프고 중개업소에는 토지를 물어보는 발길이 딱 끊겨 눈물로 세월을 보내고 있다고 합니다. 와중에 지방에는 미분양의 공포로 제발 아파트 분양하지 말라는 목소리를 높이고 있습니다. 앞으로 2, 3년 후에는 집 없는 사람들 집 사기 좋은 세월이 올 듯한데 여러분은 어떻게 생각하십니까? 지금 서울 아파트 값은 4주째 제자리 걸음을 하고 있음에도 예산일이 아닙니다. 하늘 끝까지 오를 것 같던 집값도 이제는 오름을 멈추고 하향세로 돌아섰습니다. 이처럼 주택은 값이 오르고 내리고 난리를 치고 있지만 똑똑한 토지는 항상 변함이 없이 꾸준히 인플레를 따라 2배로 오르고 3배로 오르면서 우리들의 재산을 불려주고 있습니다. 이미 평택에 땅을 사신 분들도 적게는 몇천만 원에서 많게는 몇 억씩 올라 재미를 보고 있죠. 우리들이 노후에 잘 살려면 부동산에 투자를 해야 하는데 똑똑한 땅은 모두 평택에 있습니다. 왜 그럴까요? 평택은 수도권 남부에 있는 개발지나 개발 예정지로서 모두 땅이 똑똑하기 때문입니다. 논밭은 사지 말라고 하지만 사야 할 형편이면 사야 합니다. 염려 말고 땅 사서 부자 되십시오. 평택은 20개의 크고 작은 산업단지가 있습니다. 산업단지 한 곳에 공장 30개만 들어가도 600개의 공장이 들어서게 됩니다. 공장 600개가 들어서면 완전 산업도시로 바뀌게 되고 항구가 4배로 커지게 되면 상전벽해가 될 것입니다. 지금 거미줄처럼 뻗어가는 교통망도 헤아릴 수 없이 많습니다. 제2서해안 고속도로를 비롯해서 신안산선, 부발선, 서해안 복선전철이 가로 세로 구분 없이 놓여지고 있습니다. 평택항의 꽃 화양경제 신도시는 84만 4천 평 여의도 크기만한데 아파트 2만 5천 가구가 들어서고 학교 8개, 관공서, 병원 등이 들어서고 평택항의 배후도시가 됩니다. 서해안 복선전철은 여의도를 출발해서 충남 홍성에 닿게 되는 서해안의 핏줄입니다. 평택 항구에서 서해안 복선전철을 타고 38분 만에 여의도에 닿고 싶지 않으십니까? 천지가 개벽이 되는 평택항에서 부자도 되고 투자도 하는 일거양득의 꿈을 꾸고 싶지 않으십니까? 지금은 논밭일지라도 머지않아 산업도시가 될 토지에 투자하십시오.
투자를 하고 싶거든 21세기 부동산 힐링캠프 예약 전화 031-681-6627번으로 전화 주세요. 21세기 부동산 힐링캠프는 여러분의 지팡이입니다. 그리고 토지 투자의 이정표입니다. 031-681-6627번 잊지 마시고 전화 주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